아침입니다. 여기 전체 숙소 근처에 있는데 이렇게 선풍기도 돌아가고 시원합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연 식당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시장에 가느니 그냥 근처에서 그냥 열었어요. 숟가락도 뜨거운 물 뜨고 뜨겁네. 소독이 되고 있네. 맛있네요. 중요한 건 저 피클이 맛있어요. 피클이. 모양도 되게 이쁘게 잘라졌네. 양도 적당해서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비 좀 올 것 같다 했더니 순식간에 또 쏟아지네, 비가. 빨리 그쳐야 되는데. <laughs> 내일에 밥 먹고 나오니까 야, 비가 또 그쳤네요. 순식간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인생은 타이밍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비가 그렇게 내리는데도 사람들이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거죠. 옷 젖는 거에 대해서는. 우산 쓰고 다니는 사람 한 명도 못 봤네. 잠시 피했다가 비 적어지면 또 맞으면서 다니더라고요, 보니까. 비가 오니까 또 순식간에 거리가 회색으로 물들어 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빵 튀기는 거 직접 한 거 이렇게 식사로 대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장사 잘 되네 여기. 여기 이제 두유같이 생긴 거 요것도 하나 샀는데 2000리엘이라 그러네요. 과연 우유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에어컨 실외기도 안쪽에 위치돼 있고, 근데 그림도 그려져 있고 예전에는 조금 공풍적으로 만들어졌었던 것 같아요. 계단이 저 위에는 그물로 해가지고 뭐 물건들 쌓아놓은 것 같은데, 근데 이쪽으로 안 올라가고 옆에 문이 있어요. 이쪽으로 또 가면 내려가는 문이 있고, 또 위에 저렇게. 근데 이쪽으로 가면 도미토리가 이렇게 위치되어 있어요.
여기가 실외기가 여기서 또 건조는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너무 신발도 다 말랐어요. 여기서. 그렇네요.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비가 오면 툭툭 탈라고 그랬는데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다행히 소나기로 끝났네요. 하늘이 개이고 있어요 지금. 언제 또 비가 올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 상태로 해서 터미널로 가면 될 것 같아요. 20분 전에 도착하니까 저기 이제 호치민 가는 버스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네요. 저기 금호는 빨간색. 여기 보니까 숙소 가는 사람들이 몇 명 있네요. 일단 시간 일찍 도착해가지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다 짐을 싣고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슬리핑 가장 낮은 쪽으로 했습니다. 이쪽 바로 앞인데 TV도 있고, 운전석도 바로 보이고, 오, 좋아 좋아. 에어컨도 여기서 바로 나오고, 물도 하나 주네 이렇게. 여기 티슈도 있어 같이. 지금 누워보니까 발이 남아요 남아. 커튼도 이렇게 햇빛 많이 한번 보시고, 불도 들어오고 아주 쾌적합니다. 원하던 자리야. 햇살이 이제 일단 여기서 해서 천천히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8시 45분 되니까 정확하게 출발하네요. 다른 보통 버스는 이제 기차는 1시간 기본으로 늦는데, 이 슬리핑 버스는 바로 출발하네요. 아무래도 국경을 통과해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운데 그리고 이제 양쪽 측에서 3열로 되어 있어요. 총. 그래서 창밖을 구경하면서 편안하게 갈 수 있어서 좋네요. 일단 저기 sitting 버스가 아니라 좌석이 아니라 3달러 더 주고 이렇게 슬리핑 버스를 선택한 데 제대로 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도 되고 충전하는 데도 있어. 그래서 오늘 가면서 인터넷을 무제한 사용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발하고 얼마 되지 않으니까 직원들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여권을 걷어갑니다. 우리는 베트남 45일 무비자 입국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패스포트만 맡기면 되는 것 같네요. 근데 햇살이 일로 들어오면 뜨겁고 에어컨은 차갑고 매우 이게 온도 조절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완전 텅 비어서 가네 이게. 예, 골라갈 수 있는 자리인데 이 앞자리가 좋다고 해서 앉았는데 뭐 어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서면서 또 승객을 태우네요. 우리처럼 고속이면 한 방에 빨리 갈 텐데. 중간중간 서는 데가 있나 봐요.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화장실 이용하라고 이렇게 세워주네요. 짐도 내리는 한 5분 정도 정차한다 그러니까 바로 또 탑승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내렸나 보다. 여기 슬리퍼도 주니까 갈아 신어도 되는데, 그냥 신는 걸로 말아야지. 그래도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화장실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좀 다 다가오니까 이렇게 여권 아까 걷어갔던 거 돌려주네요. 여기에는 이제 시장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문 열리고, 여기는 이제 국경의 풍경들입니다. 이분은 내렸어. 여기 목탄하고도 가게들이 많이 있네요. 호텔도 있고, 요거는 이거 크다. 여기는 되게 크네. 이건 중국 그건가 보다. 야, 여기도 다 해놨어. 카지노 호텔. 아, 오토바이도 많이 있네. 국경에서 일단은 캄보디아의 출국 심사를 해서 패스포트 확인을 하고 나서 하니까 이제 버스 직원이 저기 이제 패스포트를 다시 가져와가지고 스탬프를 찍어준다 그러네요. 일단 다시 버스를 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래 타고 있으니까 춥네요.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갑자기 버스가 몰리니까 사람이 우르르 줄을 서네요. 여권 스탬프를 대신 찍어주고 기다리고 있으면 호명해주네요. 그래서 부르면 가서 다시 이렇게 여권하고 짐하고 확인하고 다시 버스를 탑승하게 됩니다. 아씨, 환전해야 되는데 캄보디아 border에서 하려 그러니까 베트남 border에서 하라 그래요. 베트남 border 가갖고 기다리다가 하니까 스탬프 찍어주길래 했더니 바로 버스 타서 출발해버려. <laughs> 얘기했더니 border에서 하지 그랬냐 그러는데, 와, 또 어이가 없네 또. 아, 지금 영어가 안 되니까, 아, 자꾸 제대로 설명을 해주는데 설명을 안 해주니까 뭐 대신 찍어주겠다고 했는데 어떤 절차를 알려줘야 되는데 하다 그냥 시간 어영부영 다 보내버렸네. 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돈 이걸 캄보디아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원망의 눈으로 째려볼 수밖에 없네 이거. 아, 국경에서 말이 많고 어쩔 수 없어서 배고프니까 오늘 아침에 샀던 걸로 배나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짠. 물 같은데. 콩물은 맞는데 싱거워. 설탕을 안 넣어서 그런 건지 밋밋하네. 진짜 콩, 진짜 콩. 좀 아쉽네. 아씨, 그거 하면서 좀 얘기 좀 해주면 좋겠는데 직원도 계속 바뀌고, 씨. 누구한테 물어봐도 영어도 대답도 제대로 안 해주고 하니까, 아, 여기는 힘드네, 힘들어. 빨리 스트레스 쌓이기 전에 빵 먹어서 스트레스 풀자. 베트남의 풍경입니다.
확실히 캄보디아보다는 건물이 더 많은 것 같네요. 도로도 깔끔하고. 다시 이제 갈아탑니다. 갈아타는데 여기는 이제는 슬리핑 버스가 아니야.
Em đếm hết cái Em đếm rồi.
어이구 어이구 좋다. 야,
Sao?
이제 갈아타고 이제 가는데, 야, 여기 되게 넓어.
Chị tóc hành luôn nè.
오, 되게 넓어.
이제
호치민으로 이동을 합니다.
Em có cục dây không?
아, 진짜 오토바이들이 엄청나네. 여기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있고요. 저기 끝에는 이제 오토바이들 다닐 수 있는. 일단 도로가 좀 잘 정비가 돼 있는 것 같고, 차들도 많이 다니고. 근데 진짜 오토바이가 진짜 반이네. 오토바이 반, 자동차 반. 여기 호치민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는 내려주자마자 그냥 출발해버리고요. 여기서 이제 숙소로 가서 이제 체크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오늘 다행히 비가 안 오고 햇살이 나와가지고 다행이네. 또 신선하게 괜히 대도시에 온 기분이 들어가지고 살짝 조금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공원을 지나고 있는데, 야, 저기 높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기중기가 뭘 올리는 건축을 계속 되고 있고, 아, 여기는 보니까 나무들이 보니 가로수들이 굉장히 높아요. 일단 사이즈가 일반 사이즈보다 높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아마 강풍에 이번에 태풍에 나무들이 많이 쓰러지고 하는 이유들이, 그러니까 나무들이 너무 커. <laughs> 그래서 큰 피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쪽은 근데 뭐 거의 피해가 없었던 것 같네요, 보니까. 다행히. 아, 다행입니다. 저 위에는 이제 피해가 많다 그래가지고, 근데 복구가 많이 됐다 그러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여기 뭔가 이제 뭔가 베트남에 왔다는 느낌이 드네요. 가는 길이 이렇게 벤탄시장을 지나가게 돼 있네요. 역시 시장이 근처에 있으면 여기 가바라고 파나 보다. 크다. Welcome.
여기 보니까 이제 다 기념품 같은 거 팔고 하는구나. 여기 내가 쇼핑 스팟이네. 여기 이제 인도 쪽이나 이쪽에서 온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 보니까. 하루 만에 저거 만들고 하나 보다. 여긴 다 이제 원단하고, 이렇게 기념품. 와, 넓다. 사방으로 그냥. 여기 입가심거리, 먹거리도 있고. 이런 것도 이제 기념품으로 많이 사가고 하겠다. 야, 여기는 뭔데 이렇게 단체 손님인가 보다, 여기는. 엄청 몰렸네. 곳곳에서 한국어가 들리는 거 봐서, 여기는 과일 팔고, 이 두리안 냄새가 나는구나, 이렇게.
Honey, I see it gone.
여기는 그러니까 뭐 밥 먹으러 오는, 여기 밥 먹으러도 올 수 있겠다. 식당이 있네. 여기 이제 식당가인가 보다. 사람 호객을 하고 하네. 와, 넓다. 지금은 그냥 지나온 건데, 다음에 오면 좀 더 둘러봐도 될 것 같습니다. 바깥에는 또 이렇게 또 형성이, 이렇게 야채 같은 것도 팔고, 여기 입구에는 또, 액세서리 같은 것도 팔고, 꽃도 팔고. 와, 이 통과하니까 또 베트남 특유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 같네. 도착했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는 위치에 이렇게 위치가 돼 있네요. 좀 안쪽에 들어있으니까 좀 조용하긴 조용할 것 같아.
여기 국수 파는 데인가? 여기 옷가게도 있고 테일러 수선 가게인가 봐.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로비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도 있고. 추우니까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는데, 여기는 창고 view네. 근데 방은 되게 안에가 깨끗해요. 일단 수건이 주어지고 옷걸이도 나오고 베드도 괜찮고, 깔끔한 것 같아요. 숙소 괜찮을 것 같아요.